네, 작가님 안녕하세요. 네, 작가님 소개해 주세요.
아, 저는 자연을 실제 공간으로 들여와 유쾌한 상상의 세계를 그리는 유혜경 작가입니다.
네. 네, 저희 작품 얘기 한번 해볼게요. 이천십칠 년 그 꾸민산 가산놀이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어, 이천십칠 년에 했던 가산놀이는 제가 작품에, 어, 실제 공간 안에 자연을 들여, 들여와서 즐기고 있잖아요.
음.
어, 그 자연이 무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탐구하고, 어, 그리고 꾸민 산, 가산이라는 개념으로, 어, 알게 된 그걸, 어, 펼쳐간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어, 작업을 했던 산해경, 상상여행 같은 경우는 제가 동양신화 덕후입니다.
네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, 어, 동양신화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의 산해경, 산해경에 나오는 신비한 도상들, 그리고 제가 상상으로 창조한 도상들을 같이 들여와서 또 유쾌한 산수 속에서 즐기는 그런 여행을 그렸습니다.
네.
그리고, 어, 모두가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가 됐던 그런 시절이었죠. 이천이십 년에.
네.
그때 갤러리 도올의 개인전을 앞두고는, 어, 자가격리가 돼 있기 때문에 아무도 나오지 않잖아요.
네.
저는 주로 중국의 산들을 그렸었는데 중국에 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산을 그때부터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.
음.
특히 설악산을 많이 다녔는데 그때 가서 그리고 또 작업실에 들여와서, 어, 그때는 학교를 안 가도 되니까 비대면 수업으로 <laughs> 오롯이 몇 달 동안 저한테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어, 이 작은 작업실에서 놀이하듯이 그림을 그리고 즐기는 그런 시간으로, 어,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노래하는 인간이라는 개념으로 전시를 시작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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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지금 또 오월 개인전을 앞두고 계세요. 네. 어떤 작품 준비 중이신지요?
제가, 어, 작년에 의도치 않게 좀 많이 주목을 받는 일이 좀 있었거든요.
음. 네.
뭐 안양문화재단의 작가로 선정되기도 했었고 또 경기문화재단 아트경기 작가로 선정이 돼서, 어, 제가 가진 작품들이 거의 이제 다 소진이 된 그런, 예, 좀 좋은 일이 있었어요.
네. 어, 축하드려요. <laughs> 네.
근데 그렇게 좋은 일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제가 작업에 대해서 너무 표피적으로 작업하는 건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개인전을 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개인전을 해야 하는데 조금 더 작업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탐구하는 그런 작업으로 들어가고 싶었거든요.
음, 네. 음, 네.
그래서 서울대 호암교수회관에, 어, 포트폴리오를 냈고 그리고 선정이 돼서 오월 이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개인전을 앞두고 있습니다.
네.
이 작업에서는 그동안 많은 도상들이 제 작업 안에 들어오는데 그걸 좀 덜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.
음, 네. 음, 네.
아마도 이번 전시에는 예전에 놀이, 놀이하는 인간에서 나왔던 작업, 그리고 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작업, 그리고 덜어내는 그런 도상들이 어떻게 등장을 할지 아마 세 가지 시기에 작업이 다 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작가님 작품에서는 자연과 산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. 네. 작가님에게 자연과 산은 어떤 존재일까요?
저한테 자연은 이상향이에요.
음, 네.
유토피아. 어, 뭐 <laughs> 예를 들자면 뭐 좀 안 좋은 일을 겪거나 너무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도 저는 상상을 해요.
음, 음, 네.
제가 대자연 속에서 뭐 거칠 것 없는 자유를 즐기고 있는, 숨쉬고 있는 저를 상상하고 있거든요.
아, 네. 음,
그거를 전문용어로 멍 때린다고 <laughs> 얘기를 하는데, 어, 그렇듯이 저한테는 작업의 가장 근원이, 근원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.
네. <laughs> 네. 음, 음,
또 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산수는 관념산수예요. 근데 항상 실경을 드로잉하고 그 산을 제 작, 제 뇌, 뇌리에서 일 차 가공을 하고 그리고 작품으로 또 이렇게 구현을 하고 있거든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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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덩어리의 개념으로.
음, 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욕망 덩어리예요. 산은.
음,
실제의 현실에서 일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산을 내 공간 안으로 들여와서 그냥 이 안에서 즐겨보자 하는 그런 헤테로토피아적인 그런 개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죠.
네. 네. 음, 네.
제 작품은 동양화인데 전통 동양화 방식을 음, 계속 구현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삼 합장지나 이 합장지를 제가 사용을 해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동물성 미디엄인 아교를 한 일곱 번, 여덟 번 그 정도쯤 올려요.
음, 네.
제가 작업하는 좀 버퍼링이 좀 심하게 걸리는 <laughs> 편이거든요.
어, 네.
그래서 그럴 때마다 작업을 하기가 어려우면은 계속해서 밑작업을 하고 있어요.
음,
왜 그렇게 하냐면은 그라운드가 단단하면은 바로 그 위에다가 연필로 스케치가 가능하거든요.
네.
제 작품은 따로 종이에다가 스케치를 하고 옮기는 작업이 아니라 제가 논다 그랬잖아요.
음, 네.
화판 위에서. 바로 화판 위에서 놀고 그리고 지우기, 지울 수도 있고, 그래서 교반수를 오랫동안 하는 거고, 그리고 이 안에 어, 분채나 석채를 이용해서 이제 산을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.
음, 음, 네.
근데 이제 제 작, 작업의 특이점은 공간이에요.
네.
공간을 만약에 분채로 그릴 경우에는 얼룩이 필경 생기거든요. 근데 어, 여기에 이제 아크릴 미디움을 가지고 있는 과슈를 이제 적정한 온도 그리고 적정한 비율로 섞으면은 혼색도 잘 되고 또 그라운드도 되게 단단하게 형성이 돼서 매끈하게 공간을 공간성 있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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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그렇게 기법을 저만의 기법으로 작업, 어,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네. 마지막 질문이에요. 작품으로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일까요?
음, 제 작업은 대신하는 여행이에요.
음,
물론 저도 나갔다 오고는 있지만 저는 등산하는 게 제일 싫거든요.
네, 저도요.
산을 너무 좋아해요.
<laughs> 네.
근데 등산이 정말 싫어요. 힘들어요.
음, 음,
<laughs> 그래서 그때마다 항상 저는 왜 나는 산을 그릴까? 이렇게 자조하면서 항상 산에 올라가서 드로잉을 해요.
네.
근데 들여와서 할 때는 더없이 즐거워요. 근데 제 그림을 통해서 아마도 관람하시는 분들도 같이 여행을 간접적으로 즐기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어, 네, 네, 네.
그래서 음, 제 작품을 보시고 좀 살짝 웃으시거나 또는 옛날에 뭐 여행했던 어떤 곳을 기억하거나 또는 이런 곳을 여행하고 싶다 이렇게 어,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네. 아, 네.
예.
오늘 보시는 관객분들도 정말 가상세계를 열기 즐겁게 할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, 작가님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